사교육을 줄여달라는 말씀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음, 음.
풀면은 고등학교 때 와라라락 무너집니다. <laughs> 이거 알고 넘어가면 돼요.
좋습니다.
끝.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일 부에 이어가지고 이제 이 부 본격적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부에서 이제 마지막에, 어, 사실 이제 초등에서 이제 중학 넘어갈 때 이제 뭐 문법 하잖아요. 그죠? 그걸 이제 우리 애들은 이제 언제 하면 좋은가에 대해서 사실 이제 두 가지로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 첫 번째가 뭐였죠?
이제 학년.
학년.
더 이상 양보가 안 되는 학년.
그렇지, 미룰 수 없다. 두 번째가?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아이가 뭐 학년과 상관없이 요 정도 수준이 되면은 문법을 시작해도 좋다.
음, 음, 음. 음.
그 수준에 대한 얘기를 했었죠.
그럼 학년과 수준, 뭐 둘 중에 적어도 이제 하나는 이제 보면 좋고, 두 개 다를 이제 뭐 고려한다면 뭐 더더욱 안전하겠네요.
그렇죠. 음, 그렇죠.
그죠?
매우 안전하죠.
좋습니다. 그렇게 한 친구들은 그때 또 이제 일부에서 이제 말씀하신 이제 뭐 한자라든지 문제풀이를 만나더라도 재미의 안에 있기 때문에 이제 괜찮은 거죠?
그렇죠. 매우 괜찮죠.
네.
저는 그러면은 진짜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안전하다고 봅니다.
하긴 맞아요. 이게 뭔가를 좀 더 시켜서 이게 사단이 나는 경우를 많이 봤어도, 네, 이걸 좀 고려하면서 조금 차라리 조금 천천히 나가는 경우에는 또, 또 괜찮더라고요.
사교육을 줄여달라는 말씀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음, 그러니까 좀 과한 게 문제인 거죠.
네, 맞습니다.
과한 게. 자, 그러면 우리 이 부에서도 제가 한번 또 이제 뽑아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laughs> 저 지금 약간 이렇게 쑥쑥 이렇게 약간 <laughs>
네, 제가 또 이렇게, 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구독과 좋아요.
네, 댓글 관리 설정.
<laughs>
<laughs>
이제, 이제 중학교 가면 진짜 정말 대놓고 문법 이제 하잖아요. 문법. 문자 문제도 나오고 사실은.
그렇죠. 비동사의 현재형부터 바로 나오죠.
그러니까요. 자, 그러면 이제 문법 공부를 이제 아이들이 뭐 초등 이제 후반 때든 뭐든 이제 중학교 이제 공부를 한다라고 생각하고, 예, 공부를 할 때 우리 아이들 관점에서 좀 이런 거는 좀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문법 공부 방법 좀 추천 좀 부탁드립니다.
방법. 방법이 정말 중요하죠.
네.
방법. 사실 이 이 부를 보러 오신 이유가 이제 방법 <laughs> 알려고 오시는 거였잖아요.
그러니까요.
저희가 일 부 마무리를 이제 방법 알려드리겠다고 했으니까.
네.
일단은 첫 번째로 중요한 거는 이제 용어를 링크시킨다라는 그 제가 일 부에서 강조드렸던 그 개념을 머리에 계속 넣고 있는 거예요.
음. 음.
아, 내가 이미 알고 있는 영어 문장이야.
음.
근데 이거를 다만, 어, 영어의 그 한자 문법 용어로 바꾸면 요런 말이야.
음.
그러니까 겁먹지 말자.
음.
요거를 알고 접근을 하는 게 중요하고요. 두 번째로는, 어, 이게 이제 중앙 영문법으로 딱 넘어갔을 때 학교에서 이제 예를 들면은 일과로 딱 들어가면은 일과 들어가면 이제 Focus on Grammar라고 해서 이제 보통 두 꼭지 정도가 나오죠.
일과. 아, 중간에 있는 거 기억나는 것 같아.
음, 네.
네.
<laughs> 그 다음에 그 두 꼭지의 내용이 어느 정도가 반영이 되어 있는 리딩 지문이 나오고 보통 이제 그런 구성이거든요.
음. 음. 음.
뭐 보통 뭐 일 학년 일 과라고 하면은 비동사 현재 나오고 그 다음에 뭐 간혹 가다가는 뭐 일반 동사 현재 나오고 그 다음에 관련된 지문 나오고 다음에 뭐 writing 나오고 이렇게 마무리가 되잖아요.
음, 음. 네.
그런 형식이 있다는 거에 일단은 익숙해져야 돼요.
아.
그러니까 중학교에 가면은 교과서가 어떤 형식으로 되어 있다.
아.
아, 내가 중학교에 가면은 영어가 일단은 한 단원에 문법 두 꼭지를 배우고 그 두 꼭지에 해당하는 본문이 있고 그 본문 다음에 writing이 있다.
음. 음.
아, 이게 있구나. 그럼 요 문법 두 꼭지에 해당하는 내용을 본문에서 적용시키는 거, 그리고 그거에 해당하는 게 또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겠구나라는 걸 일단 이해하는 게 필요하고요.
아하. 음.
그러면은 그 이제 문법 두 꼭지, 두 꼭지, 두 꼭지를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이제 중간고사, 기말고사에 출제가 될 거잖아요.
음.
그러면 이제 그런 부분들의 문제를 또 많이 풀어보는 연습들이 필요하다.
음. 음.
문제를 어디서 풀어보냐? 뭐 이제 주로 교과서와 연계된 평가 문제집 같은 것들이 있겠고, 아니면은 시중에 많이 나와 있는 뭐 영문법 교재에서 본인이 이제 배우는 꼭지의 이름이 있잖아요.
아하. 음.
그럼 그 꼭지의 이름과 맞는 챕터를 열어봐가지고 이제 문제를 푸는 그런 방식이 있겠어요.
네. 아, 뭐 가령 꼭, 그, 그 꼭지라는 거 예를 들면 어떤 걸까요?
현재 진행형이랑 뭐 예를 들면 내가 현재 진행형이랑 그 다음에 비동사 과거를 한 챕, 한 과에서 배웠어요.
음. 네.
그럼 현재 진행형을 뽑아서 문제를 풀어보고 그다음에 비동사 과거를 뽑아서 문제를 풀어보는 거죠.
아.
이제 그런 식으로 문제풀이를 조금 많이 해보는 방식으로 접근을 하면은 좀 영어 기초가 부족한 친구들도 비교적 빠른 시간 내에 이제 뭔가 이렇게 좀 아, 문제를 이런 식으로 푸는 거구나 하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죠.
음. 음. 아, 지금 이제 세 가지 정도 이야기를 해주신 것 같은데, 저도 이제 학부형의 입장에서 엄청 열심히 적었거든요.
음흠. 아유, 그러지 마시고요. 이미 아시는데 왜.
예, 우리 애들 화이팅!
네. <laughs>
그러니까 얘들아, 전혀 모르는 게 아니야. 니네들 이제 배웠던 거 알고 있는 것 중에서 이제 링크 시킬 거야 라는 그런 약간 마인드 편안하게 먼저 깔고, 그 다음에 학교 가면 어쨌든 이 교과서란 게 있으니까 교과서가 어떤 포맷으로 돼 있는가, 핵심이 본문이나 이렇게 뒤에 writing 뭐 어떻게 녹아 있는가, 그게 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문법 문제를 이제 풀면서 가는 거, 이, 이 약간 이 순서도 좀 관계가 있는 건가요?
음흠. 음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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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흠. 맞아요. 풀어나가는 거죠. 매우 중요하죠. 네, 순서들이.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무작정 그냥 어, 문법 문제, 그냥 무작정 평가 문제지 와 풀면은 고등학교 때 와라라락 무너집니다.
음. 그러니까 아, 왜냐면 지금 이 방송을 보고 세 가지 방법이 있네.
<laughs> 네.
그러면 나는 나한테 맞는 건 문제풀이에서 문제만 또 주구장창 푸는 친구도 혹시 있을까 봐.
안 돼요. 안 돼요. 너무 너무 중요한 걸 찝어주셨는데 절대 그렇지 않고 요 세 가지 스텝을 잘 밟아주시는 게 중요하고, 또 이제 나중에 시험 기간이 딱 되면은 이제 이거는 이제 플러스 알파의 방법인데 본문의 내용을 이제 한글로도 잘 암기해 놓는 것도 중요하겠죠.
네. 음. 음, 음.
그건 이제 시험을 볼 때의 팁이겠죠.
아. 음.
이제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이번 과의 본문이 나의 취미에 대한 소개야.
나의 취미.
뭐 민호라는 주인공이 나왔어요.
어.
민호의 취미는 뭐 일 번이 축구고 뭐 이 번이 영화 보기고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본문이 나오거든요.
음. 그렇죠.
그러면은 민호가 축구를 언제 하는지, 민호는 축구를 왜 좋아하는지 뭐 이런 본문의 내용들을 내가 꿰고 있어야 시험을 잘 볼 수 있어요.
아. 음.
이제 요런 이제 중학교에서 배우는 것들에 대한 팁들을 미리 알아놓고 가면 좋죠. 사실 지금 제가 다 얘기했어요.
음.
이거 알고 넘어가면 돼요.
아, 좋습니다.
끝.
음.
네, 이것만 보고 자, 방금 제가 얘기한 것만 딱 듣고 넘어가면은 중학교 영어 시험의 모든 틀을 알고 넘어가는 거니까 시험에 어떤 어, 두려움은 없어도 돼요.
음.
근데 이제 문제는 요 안에 있는 컨텐츠를 어떻게 공부하냐겠죠?
음. 제가 네네.
그럼 이제 네, 첫 번째로 넘어야 될 산이 용어를 링크 그 산이잖아요.
오케이.
이 일 번은 무조건 하고 지나가야 되는데 요 일 번에 대한 가장 좋은 방법은 어, 아이들이 처음에 어, 뭔가 여기에 장애물, 그러니까 아이들이 처음에 여기에 부담을 느끼고 어, 나 문법 용어가 너무너무 싫은데 어, 뭔가 이거 하기 싫은데 하는 이 부담과 거부감을 느끼지 않는 말랑말랑한 교재로 접근하는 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네.
그런 점에서 저는 선생님의 책이 너무너무 좋았다고 <laughs> 생각을.
당신 책을 소개해야 돼. 지금 내 책을 이야기할 게 아니라 갑자기 왜 이러는.
그래요? 아니, 그래도요.
<laughs> 네.
좋은 건 좋은 거니까요.
네네.
어쨌건 그런 말랑말랑한 교재들을 활용하는 게 참으로 좋겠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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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부끄러웠습니다.
아, 부끄러우셨군요.
네, 부끄러웠습니다.
네.
여튼 자, 그러면 자, 이게 좀 정리를 해면 영어 링크, 그다음에 교과서의 형식이라든지 나아가서 이제 그다음에 이제 문제를 좀 풀어보고 시험 전에는 또 아까 말씀하셨던 본문에 대한 내용도 좀 숙지를 하면 좋은데요.
<laughs> 네.
어, 어느 정도 다 이제 약간 위계가 있는 거네요, 그죠? 무조건 문제 풀고 그냥 본문 외우는 것이 중심이 되면 이제 그것도 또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죠?
아, 뭐 그렇게 하면은 이제 고등학교 가서 이제 안녕 하는 거죠.
중학교 때가 전성기였어.
네, 이제 고등학교 가서 안녕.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뭐 대략적인 수많은 질문에 대한 답이 또 방금 다 녹아 있었던 것 같고요. 어, 또 이, 만약 이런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아까 좀 파고들어서 알고 있는 내용을 문법 용어라든지 문법 링크를 시키는 건데, 어, 선생님, 우리 애가 너무 영어를 좀 늦게 시작을 하고 한참 싫어하다가 이제 하려고 해서 알고 있는 게 별로 없어요. 네, 쉽게 말해서 어디 가서 말을 못 하는데 정말 기초가 없다. 혹은 영어 노출이 정말 없다. 근데 이 친구가 이제 학년이 돼버렸어.
그럴 수 있죠.
그런 친구도 진짜 절실하거든요.
음.
그 친구들에게 현실적인 조언 혹은 그 부모님들을 위해서 가이드를 좀 해주세요.
음, 사실 그런 친구들한테 제일 필요한 게 초등 영문법의 교재들인 것 같아요.
초등 영문법. 네.
어, 이미 사실 혼공쌤을 비롯한 어, 선생님들은 아시겠지만 초등 영문법이라는 영역이 교육 과정이나 교과서에 딱 막 명시되어 있거나 막 교과서를 폈는데 초등학교 교과서 딱 폈는데 문법 이렇게 적혀 있지는 않아요.
네. 네. 음. 음.
사실 초등 영문법은 중학교에서 배우는 영문법이 조금 더 이렇게 어, 귀엽고 <laughs> 말랑말랑하고 예쁘게 표현이 되어서 나오는 책들인 거거든요.
그쵸. 음. 네. 음.
그래서 방금 얘기하셨던 뭐 영어 기초가 좀 안 돼 있고 뭔가 좀 내가 당장 중, 고등학교, 아니, 중학교는 가야겠는데 뭔가 어, 기초가 안 돼 있고 어떡하지?
음, 음.
하는 친구들한테는 어, 중학교 영문법의 그 딱딱함을 많이 완화시켜 줄 수 있고 비교적 중학교 영문법 책보다는 난이도도 쉽고 그리고 훨씬 더 말랑말랑하고 이해하기 쉬운 이 초등영문법이라고 커버가 <laughs> 쓰여져 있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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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거 이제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연스러웠어요? 네.
네, 요런 책들로 접근을 하는 게 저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아, 조금 더 말랑한 교재.
왜냐면은 네, 말랑하다는 것의 기준은 뭐냐면요.
네.
일단은 어, 하루에 공부하는 양의 부담이 많이 없어야 돼요.
음. 아, 일단 분량.
네, 분량의 부담이 많이 없어야 되고 두 번째로는 어, 컬러와 그림. 그러니까 아이들이 딱 봤을 때, 어?
아.
봤는데 막 예를 들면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예전에 무슨 우리 성, 뭐 종합영어 막 이런 것처럼 막, 막 검은색 글씨 빼고 막, 막 중간에 중요한 내용은 그냥 빨간색 글씨로만 빼고 하면은 이제 싫잖아요.
아, 아. 저도 그 세, 그 세대로 공부했기 때문에 그 세대입니다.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거 말고 이제 일러스트 예쁘고 이제 좀 아이들이 보기 편안한 그런 구성의 책들.
음. 음. 음, 음.
그리고 뭔가 문법 용어가 만약 나열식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그 문법 용어를 조금 친절하게 어, 설명하는 듯한 말투로 설명되어 있는 책들.
아.
뭐 그런 책이면 좋지 않을까 해요.
음. 아, 그런 책이나 혹은 뭐 강의도 같이 곁들였으면 좋겠죠, 그죠?
네, 강의 같이 곁들여 있으면 너무 좋은데
참고로 이게 진짜 뭐 제가 홍보하는 거 떠나서, 아, 진짜 정말 제가 그냥 뭐 이렇게 제가 친하기도 하지만 이게 이 교재도 스스로 또 강의 찍지 않았습니까, 그죠?
<laughs> 그게 너무 문제입니다. 제가 그걸 해버렸어요.
아, 해버렸죠.
네. 사실 이 정도로 친절한데 강의까지 있으면 금상첨화지만 그런 책을 찾기가 어렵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그걸 해버렸어요.
그렇죠. 아, 아니 저도 봐, 보고 어 이제 개인적으로 또 친하니까 어, 보면서 아니 이 친구 왜 이런 거야 이렇게 아니, 남는 거 없을 텐데.
<laughs> 겁나 내 자랑이야. 네, 죄송합니다. 네. <laughs> 아, 예, 그렇습니다.
근데 또 이렇게 찍어 주셨으니까 이제 그런 것들 좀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자, 그러면 이제 뭐 이따가도 교재 한번 다시 한번 또 저희가 뜯어볼 거고 할 건데, 이제 그런 교재 있잖아요. 사실은 우리 뭐 이엘티 교재라고 해서 영어가 약간 영어식으로 돼 있는 뭔가 문법 느낌이 좀 덜한 그런 교재를 이제 아이들이 초등학교 때 보는 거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거는 좋다고 생각해요.
왜요?
음, 아까 전까지 제가 뭐 일 부, 이 부에 걸쳐서 문법 안 돼!
<laughs>
저학년 문법 절대 안 돼! 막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제가 어디까지나 계속 강조를 드리는 건 한자식 용어 때문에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 아, 영어 링크.
네, 한자식 용어가 아이들의 영어에 거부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렇죠.
근데 영어식으로 설명되어 있는 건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아, 그냥 패턴 학습이구나 하고 받아들일 수 있어요.
음.
근데 사실 패턴 학습이 문법 학습이거든요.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그렇게 자연스럽게 영어를 영어처럼 그냥 편하게 뭔가 어, 그냥 우리가 문법 교재를 푸는 게 아니라 그냥 짧은 리딩 지문 푸는 것처럼 받아들일 수 있는 이엘티 교재라면은 저는 음, 전혀 뭐 부담 없이 오히려 권장할 만하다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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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냐면은 한자식의 어색하고 딱딱하고 불편하고 싫고 이런 지금 문법 교재가 아니고 영어를 영어답게 배울 수 있는 문법 교재니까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이엘티 교재를 초등학교 때 배우는 거 음, 너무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럼 이엘티 교재는 꼭 초고가 아니더라도 그 문법 교재는 대놓고 문법은 아니니까 조금 더 내려갈 수도 있겠네요.
네. 네. 맞아요. 제가 말씀드리는 이 문법, 고- 초등학교 고학년 때만은 이제 한자식 문법 용어가 나오는 교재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음, 음. 아, got it, got it, got it.
네.
오케이. 자, 그래서 사실 제가 대본에 있는 것도 있지만 여러분들 사이사이 제가 이렇게 사적 인터뷰, 또 우리 또 작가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도 한번 좀 커버를 한번 해봤고요.
<laughs> 네.
자, 그러면 어, 대놓고 한번 선생님 교재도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아이고, 부끄러운 시간이군요.
그러니까 문법 용어하고 개념을 좀 이제 쉽게 배울 수 있는 책, 뭐 추천 아니고 그냥 저는 이 교재라고 생각을 하고 나오셨을 것 같아서 한번 이 교재 있잖아요.
그쵸.
비주얼 씽킹 이 교재, 이 교재에 대해서 한번 좀 그러면 이 어떤 것이 좀 강점이다.
음.
오늘 그리고 지난 시간 인터뷰에 어, 말씀하셨던 거에 대해서 어떤 것이 좀 대비가 돼 있다. 한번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음, 제가 오늘 계속 강조해서 말씀을 드린 게 초등에서 중등 넘어갈 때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새로운 거 없고 어, 기존에 내가 알던 문장을 이제 용어에 링크를 시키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하다는 말씀 여러 번 드렸는데요.
음. 네네네.
제가 시중에 많은 초등 영문법 교재 거의 육십 권 넘게를 살펴를 봤는데 딱 그 용어를 제대로 링크를 시켜주는 교재가 제 마음에 쏙 드는 게 없어요.
네.
그래서 아, 정말 너희가 알고 있는 가장 쉬운 그 문장이 문법 한자식 용어로 표현하면 요거고, 요거가 문제를 풀면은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를 가장 편하게 설명해주는 책을 만들려고 했고요.
음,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설명하면 초등에서 중학으로 넘어가는 가교, 브릿지 역할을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책으로 만들려고 했습니다.
네. 사실 브릿지 교재를 사실은 저도 교재 많이 쓰지만 브릿지 쓰는 게 좀 어렵거든요, 사실은. 이도저도 아닐 수도 있고 한데 저희 한번 교재 펴놓고 보면 일단 말씀하셨던 이 형형색색의 예, 요런 것들 일러라든지
음, 음. <laughs> 맞아요. 아, 일러도 다 제가 최대한 아이들이 뭐 예를 들면은 좀 재밌게 학습을 할 수 있게, 음,
요, 요런 것도 좋고.
어, 네, 요런 건 제가 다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 책에 일러스트를 작업을 할 때도 어, 최대한 요 일러스트에 뭐가 들어가면 좋을지도 제가 다 이렇게 적었었거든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아, 묘사를.
예를 들면, 네, 뭐 will 같은 경우도 뭐 요런 그림을 그려주세요. 뭐 청혼하는 거.
음, 음.
그리고 옆에다가는 요런 그림으로 연결을 시켜주세요.
오메, 어, 연결됐네, 이거.
네, 자, 이런 식으로 뭔가 아이들이 보면서도 바로바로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요 그림만 봐도 오래 기억될 수 있게 요런 조금 구성을 많이 하는 그런 책, 책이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어, 아까 선생님도 보고 되게 호응해 주셨는데, 네, 이 책이 이름이 비주얼 싱킹인 이유가 이런 마인드맵 구성 때문입니다.
네, 이런 거 좋아요. 와, 이것도 사실 작업이 소통을 엄청 많이 해야 되잖아요.
<laughs> 네, 맞아요.
네.
네, 사실 요거 작업은 너무너무 중요한 이유가, 어, 아이들이 결국은 초등학교 때 영어를 잘하다가 중학교, 고등학교 때 망하는 이유가 내가 문법을 일단 제대로 모르는 게 첫 번째지만 두 번째는 문법 지식이 파편화돼 있기 때문이에요.
음, 음. 그쵸, 조각조각이잖아요.
네, 그냥 어, 비동사 뭔지는 알아. 뭔지 알아. 이것도 뭔지 알아. 어디서 배웠어. 근데 그 부분 부분의 문제는 풀 줄 알지만 고등학교 딱 넘어가. 모의고사를 딱 풀어. 거긴 이제 전범위죠. 그러니까 내가 내신일 때는 딱 투부정사 문제만 풀 줄 알고 뭐 미래시제 문제만 풀 줄 알았는데 그 두 개가 믹스되면 풀 줄 모르는 거예요.
음. 아, 네.
네. 근데 그런 문제를 해결을 하려면은 이런 식으로 머리에다가 문법의 마인드맵을 그려놔줄 필요가 있어요.
그쵸. 음.
근데 이 여기에 들어가 있는 모든 마인드맵 구성 자료는 제가 옛날에 대치동에서 고삼 아이들 가르칠 때 썼던 마인드맵 자료거든요.
아, 고삼한테도 마인드맵을.
네, 고삼한테는.
와.
네네네네. 네, 그때 썼던 거를 훨씬 더 말랑말랑하게 이제 초등학생 친구들부터 학습할 수 있게 넣어놓은 거라서 제가 이거는 그 요거 무료 영상 강의 때도 말하지만 고삼 때까지 갖고 있으라 그래요.
음. 음. 음.
꼭 기억하라고. 특히 이런 준동사 파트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오래오래 기억하기에 좋게끔.
준동사부터 사실 영어 좀 많이 어려워지잖아요.
네. 근데 결국은 다 똑같은 거거든요.
네.
뭐 이렇게 아래에도 뭐 이런 식으로 문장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림으로 그려놨고 해서 이런 것들을 신경 쓴 교재입니다.
네. 음. 음. 네, 좋습니다.
그래서 이름이 비주얼 싱킹이다.
아, 그래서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제 비주얼 들어가고 이제 좀 생각을 하게끔 visual thinking.
음. 음.
아, 좋습니다. 뭐 요거 하나면 제가 볼 때는 보니까 문제도 또 풀 수 있는 부분도 또 있고 음, 정리, 마인드맵부터 싹 다 있으니까 한 방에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어, 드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네, 맞아요. 음. 아하, 감사합니다.
저희 또 선물도 또 약간 준비를 했잖아요. 그죠?
그렇죠. 제가 그냥 나올 수 없기 때문에 맨입으로 나올 수 없잖아요.
네.
제가 어, 차장님을 조르고 졸라.
네.
<laughs> 네, 부장님을 조르고 졸라서 제가 여기 혼공TV 구독자 선생님들께 선물을 드리고자 책 총 열 권을 가지고 왔습니다.
고르곤졸라. 고르곤졸라. 네. 저희가 더보기란하고 고정 댓글에다가 또 남겨드리도록 하고, 우리 또, 어, 지원쌤 또 유튜브 채널이 있거든요. 어, 채널, 어, 절대 지켜야 돼.
아하! 네, <laughs> 절대 지켜야 돼요.
그래서 그것도 이제 같이 이렇게 넣도록 하니까 우리 지원쌤 앞으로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또 한번 나와주실 거죠?
아, 저는 너무 영광이죠. 언제나 감사하고 사실 제 유튜브 채널에 요 무료 영상 강의가 있어요.
네. 아, 채널에 있죠, 그죠?
네.
아, 그러면 더보기란하고 이렇게 고정해 해놓을 테니까 거기서 이제 무료 영상도 좀 보시고 어, 정말 좀 필요하다 싶으시면 요것도 구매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는 어, 생각이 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이 지원쌤과 함께 저는 되게 좀 편안하게 어, 사적, 내적 토크란 느낌인데, 지원쌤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한테, 우리 친구들한테 이제 응원의 메시지 짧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아, 일단은 미안해요. <laughs> 요런 영어, 영어를 배우는데 한자식 문법 용어로 고생을 하게 만들어서 미안한데 나도 고생했어요. <laughs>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떤 고생을 하는지 너무 잘 알고 뭘 힘들어하는지 너무 잘 알아요. 그리고 나도 한국에서만 영어 공부를 해서 이 자리까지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얼마나 힘들지 너무 잘 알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최대한 줄여주고자 이런 책도 만들고 강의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할 수 있어요. 최대한 많이 도와줄 테니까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 물어보러 오고 그리고 열심히 공부해서 우리 같이 영어의 벽을 넘어보자고요. 화이팅!
네, 지원쌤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에도 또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릴게요. 여러분들 안녕. 한국 훗!